일로 안 나오지?
어제 일로 왔어. 어, 어.
올 때? 오빠 말 믿을 수 없어.
아니야, 일로 왔어. Trust me.
I don't trust you.
응, 이 굴다리도 지나고. 박광재 권사님한테 물어봐봐.
응.
우리 어디로 왔냐고.
나 안 씻어도 돼.
이제 안 씻었어. 어, 그렇지.
응. 나도 화장 안 했어. 머리만 말렸어.
In 300 meters leave the roundabout at the second exit.
우리 내일은 한 1시간 정도 운전해서 가나? 1시간 반?
1시간 20분?
20분. 내일은 공항 호텔이라 그랬잖아.
응. 1시까지 렌트카도 반납하고.
어.
공항.
Leave at the second exit. Now leave the roundabout.
방금 저게 로타리야?
<laughs> 사람이 없어.
음.
월요일인데. 아, 아까 그 아줌마도 그러더라. 여기 사람들은 일요일에 아무것도 안 한대.
음.
일요일에 안 나온대.
뭐해? 집에 그냥 있어?
집에 있대. 그 자기 처음에 되게 신기했다고 그러더라. 그 자기네는 막 가족이 모여가지고 그릴을 막 했대, 일요일날.
어. 응.
했더니 경찰이 왔더래.
동네 사람들이 다 와?
누가 경찰 부른 거야.
왜? 시끄럽다고.
시끄럽게 했다고. 어, 음악 틀고 막 했다고.
Wow. 어.
일요일은 다들 쉬는 날이기 때문에 resting 하는 날이라고 조용히 해야 된다고.
오케이. My God.
어. 근데 이제는 자기도 그게 좋은데 처음에는 적응이 안 됐다.
음.
In 700 meters turn right.
근데 내가 이해가 안 가는 거는 그렇다고 주중에 막 바쁘게 일한 건 아니잖아. 어?
<laughs> 몰라.
뭐 한 4시 되면 다 닫고 집에 가고 지금 주중인데도 막 바쁘게 뭐가 돌아가는 것 같이 보이지가 않잖아.
그래.
It's like that city.
밖을 잘 안 나온단다.
응? 밖을 잘 안 나.
밖을 잘 안 나온대.
그러니까 <laughs> 일요일 날 쉰, 딱 그거잖아. 얼마 전에 내가 니한테 보내준 짤.
어제 이렇게 왔나? 이렇게 마을을 지나서 왔어, 우리가?
그러지 않았니?
In 300 meters turn right onto Bergstrasse.
지금 지도상으로는 그 길이 제일 평지야.
응.
그러니까 제일 스트레이트해.
Straight. 응, 맞아. 어제 거기는 되게 꼬불꼬불했어, 미정아.
음.
응.
오케이.
어제 처음에 우리가 출발할 때 그 굴다리 같은 데로 갔거든?
어.
그 밑으로 기억나?
Now turn right.
글로 가면 차 돌려.
맞아.
거기 아니야.
Please follow the road.
They look like developers. 어, 올라가는데? 내 말은,
음,
왜 어제는 계속 밑으로 갔잖아. 어?
음, 음.
If we're going up, then more likely we're on the right track. Yeah. Right? 어. 너 되게 fresh해 보인다.
되게 fresh해.
어.
어, 엄청.
기분 좋아? 어. 운동도 했어?
아니, 운동 안 했어.
어.
운동 안 가.
그냥 목욕하고 저거 스파 받았어?
응, 응. 사우나.
나도 할 걸 그랬나?
오빠 내일 가서 해. 셰라톤 가서. 아, 거기 피트니스에 사우나도 있어.
아, 그래?
어.
어. 어, 이렇게 upward로 가면 more likely we're on the right track. 어, 나 이거 기억나는데? 이렇게 올 때.
나는 기억이 안 나.
계속 이런 길로만 가지?
아니야. 맞아. 내려오는 길에 이랬어.
응.
그러다가 이제 일단 올라가면 돼.
응.
As long as we're going uphill.
근데 어제 우드로 갈 때도 올라갔어.
안 올라갔으면 이정아.
그때 안 올라갔어.
계속 낮게 갔어. 그래서 나중에 이제 끝판에 와서 쫙 올라갔거든.
왜냐면 조금 있으면 나와야 돼. 지금 이 지도를 보면.
내가 어제 저 찍었던 거?
아니, 지금 이 지도상으로 약간 직선거리들이 나오는 데가 있거든.
오케이.
그게 곧 나와야 돼. 그게 안 나오면 맥도날드까지 가면 내가 어떻게 오는지 알아. 그건. 오는 거는 알아.
뭐 가지 뭐.
왜냐면 그거 생긴 거 거기서 빠지는 데를 내가 기억나거든.
저거 안 되면 가지 뭐. 어. 응.
나무 똥똥똥똥 있고, 거기 뭐 이상한 건물 같은 게 하나 있었어.
맞아, 맞아. 똥똥똥똥 있고. 여기 하이킹 그 trail 같은 게 있구나, 다.
무서울 것 같은데? <laughs>
그러게. 아, 짐승 나올 수도 있잖아.
그러니까. 여기 이제 슬슬 나와야 되는데. 여기 한 턴만 하면. 어후, 장난 아닌데.
<laughs> 장난 아니다.
한 번 꼬불고 한 번 더 꼬불고. Church 찾아가는 애들은 있어도 이거 찾아가는 <laughs> 애들은 없을 거야. 우리 그때 어디지? 체코, 아, 거기, 체크 거기에서도 이상한 무슨 밀박 같은 거 찾아다니는 <laughs> 동네 사람한테 막 물어보고.
어, 맞아.
기억나지?
어, 어떤 여자애가.
이거 봐야 된다고 막 가르쳐줬잖아. 뭐 되게 되게 tricky했어.
맞아.
찾을 수가 없네.
이게 가도 되는 길인가 하고 막 갔잖아.
어, 맞는 것 같다, 여기, 그지?
응, 맞아. 나는 아까 그 생각도 잠깐 했는데.
뭐,
우리가 어제 온 길이 약간 무슨 환상의 길 같은 거 있잖아.
응, 응.
존재하지 않는데.
우리 눈에만 보여갖고. 와, 씨.
영화를 많이 보셨어.
와, 미쳤다, 진짜.
야, 맞네. 야, 여기 차도 없다. 우와.
와, 씨. 와, 진짜 breathtaking이다, 그지?
차 온다, 차 온다.
와, 대박.
이 길이 엄청 길게 이어져.
어제 우리가 빅맥을 사러 가면서 이 길을 발견했어. 가치가 있다고 봐.
그치? 빅맥도 먹고. 이거, 이 길은 다시 오려면 저 숙소를 찍고 와서 거기서 <laughs> 시작을 해야겠. 거기서 맥도날드를 쳐야 돼. 다른 걸로 어떻게 올 수 없어. 그래야지만 이 길이 보여지겠어, 보니까.
음.
응. 시점이 거기 마을이어야 돼. 퓌더릭. 자연을 못 쫓아가.
못 쫓아가.
음.
문명은 하여튼 질려. 좋긴 좋아. For several days.
한계가 있어.
어, 맞아. 와, 근데 진짜 자연은 그냥 언제 봐도 좋아. 뭐 비 와도 좋고, 맑아도 좋고, 계절에 따라 다르고, 조금 늙은이 소리 같긴 하지만.
우와.
와, 씨, 대박. 와.
죽인다.
야, 이게, 진짜 네 말이 딱 맞는 거야.
이게 뭔 밭이지?
우리 위로 아무것도 없어.
<laughs> 그러니까.
어?
어, 너무 좋아.
와, 그냥 하늘이야.
와.
와, 진짜 천국 같다.
와.
홀리 카우. 세상에.
천천히 가.
음, 음.
차도 없는데. 와.
너무 좋다, 진짜.
해가 들어온다. 구름을 지나가야 돼. 와, 이거 되게 광활하다. 되게 높은데 평평하게 광활하게 있어.
엄청. 어. Like a mesa, right?
어.
어.
되게 높은 지역인데
음.
어떻게 이렇게 평평하게 넓게 평지가 대지가 있지? 와,
이야. 아니, 근데 어떻게 저렇게 마치 관리가 된 마냥 그 왜 그 캐나다나 이런 데 보면 되게 거칠잖아.
<laughs> 자연스러운.
어?
어, 예쁘다. 이게 그냥 풀이야? 뭐야? 뭐라 심었어? 이거는 뭘 심은 것 같고.
어. 잔디도 natural하게 자랄 수 있나?
몰라.
와, 씨. 미쳤다, 정말. 이거는 밀밭이지.
이거는 누가 키워? 응? 하루야 오줌 냄새만 맡지 말고 이런 걸 좀 봐봐. 땅에 코 박고 다니지 말고. 이게 그때 거기 같이 그런 거야. 그지? 그 이렇게 결이 이렇게.
약간. 맞아, 맞아, 맞아. 어, 그 체코.
음. 그 되게 희한하더만. 무슨 양탄자 깔아놓은 거 같지.
음. 그, 마치 그 인셉션에서 보는 그런 wall 같았어.
어, 어.
그지?
와. 이 길 오는 사람 우리밖에 없을 거야.
아무도 없잖아, 지금.
그니까. 아, 그니까 내 말은 더군다나 일부러 오는 사람은 진짜 우리밖에 없을 거야.
어,
공항 가니라고 가는 사람이야 있겠지만.
그렇지.
와, 광활하다.
여기 어딘가에서, 응? 불판 펼쳐놓고
고기 있고.
고기 구워 먹고 딱 우리나라 스타일인데.
그러다 산불 나면 큰일 난다. 멋지네. 유럽도 멋있네.
Quite long this time.
응?
Quite long.
뭐가?
The trip. Travel.
어, 그러게.
좀 길게 느껴지지?
어, 우리가 그리고 매일 꽉 채워서 뭘 했잖아.
그래서 그런가?
어, 어머니가 안 계셔갖고, 어,
하긴. 많이 한 거 같긴 해.
음.
사진 찍어.
그때 어머니하고 계셨을 때는, 같이 있을 때는, 이거 뭐고? 왼쪽으로 가는 거 맞는데,
응. 한.
엄마하고 있으면 호텔에서 머무는 시간이 더 많지. 한국 드라마 보면서.
드라마도 안 봐. 노래 나오는 거 보고.
맞아. 어,
와, 여기 완전 대량으로 해놨네. 와, 저기 봐봐.
완전, 어, 음. 거의 발전소 수준이야.
오, 어마어마하겠네.
어,
기다릴게, 난 언제라도 저 하늘이 날 요 시간대가 되면 하늘의 구름이 되게 이뻐진다.
그러게.
어?
응.
아침에 꽉 꼈잖아. 안 없어질 것 같이.
음, 음, 음,
근데 약간 저녁 때가 되면서 뭉게구름으로 바뀌네. 거의 다 왔는데. 다시 와, 이쁘다. 산세가 좋네. 사람 사는 거지?
음,
DC도 달려있으니 사람도. 와, 근데 개미새끼 한 마리 없다.
음.
일하는 사람도 없고, 차도 없고, 사람도 없고. 무섭잖아. 한이야, 여기가 동네 이름이.
한?
HAHN 한? 한 airport인데? Airport 이름이.
Airport 이름이?
어. 잠깐 내려. 차를 세우고.
음,
오는 길에 세울래? 와, 차가 별로 없어서 차를 세워도 상관없을 것 같아.
음. 오면서는 어느 피크에서 세우자.
응.
음.
천천히.
와, 하늘이랑 진짜 가까워.
와.
와, 예쁘다. 와, 씨, 골 때리네.
와, 진짜 너무 이쁘다. 이. 와, 보면서도 믿어지지가 않는다, 정말. 어쩜 이렇지?
와, 하늘이랑 땅이랑 닿을 것 같아.
음, 맞아.
어제 이 길이다.
아, 우리가 저거 온 게?
어,
In 700 meters, turn left.
I think we can turn around, right?
아니, 가봐, 봐봐.
조금만 더 가봐. 음,
Just curious.
음.
아닌데? 이게 아닌데?
좀 더 가야 되는 거 아니야?
아니, 잠깐.
네가 그 나무 쫑쫑쫑 서 있던 그거 얘기하는 거 아니야?
그게 이게 아니야.
그래, 맞아. 이거 아니야.
응. 더 가봐.
In 300 meters, turn left onto Hunsrückherrenstraße.
그게 아니라 저 길에서 왼쪽으로.
음,
그러니까 내 말은 여기서 우리가 저 길을 만나면 right turn을 해야 되는데? 어제 그 거면?
음,
잠깐만, 가봐봐. 끝까지.
음.
그러니까 내 말은 어제 그 길이 아니라는 거야.
아,
아니야.
그래? 일로 갔나?
Now turn left.
어, 이 길이네.